아이고, 우리 딸이 웬일이야?
큰일 났어.
왜?
<laughs> 내가 보증을 서줬어. <laughs> 나보고 돈 내놔래.
아버님이 어느 대신 돈을 갚으시면 딸님이 멀쩡한 거 안 다치고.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이곳이 우리 고객의 자산을 보호해주는 곳인가요?
어, 네, 맞습니다. 보이스피싱으로부터 고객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보이스피싱이면 여보세요, 고객님. 여기는 서울중앙지검 수사관 김미영 팀장입니다.
네, 맞아요.
이런 보이스피싱 피해.
맞아요, 맞아요. 그런 보이스피싱 피해를 예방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어, 아니, 어떻게 그거를 예방을 해요?
AI 보이스피싱 모니터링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
어, 거래가 수상한 계좌 혹은 뭐 비정상적인 계좌를 탐지를 해주면 저희 모니터링 직원분들께서 그 거래를 확인해보고 보이스피싱 의심 거래로 확인이 되면 어, 지급 정지를 하거나 아니면 피해자분께 직접 전화를 하거나 이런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에이아이 기능이 이렇게 좀 위험이 감지된 계좌라고 의심이 되면은?
일단 화면에 띄워주는 거죠.
아,
거래가 좀 비정상적인 것, 이체가 비정, 비정상적인 것, 이런 것들을 탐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탐지가 된 거를 저희가 보고 어, 분석을 합니다.
오, 와. 그럼 이상 거래들을 어떻게 탐지를 하는 거예요?
어, 기존에 하던 거래들과는 조금 다른 거래가 일어난다. 그러면 그런 거래들을 보고 이제 탐지를 해주게 되는데요.
음.
예를 들면 요즘 가장 빈번하게 또 일어나고 있는 보이스피싱 사례가 검찰을 사칭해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사건에 연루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속여서 상품권을 사게 하는데요. 그러면 기존에 상품권을 별로 안 사던 고객이 갑자기 상품권 뭐 관련한 구매가 늘어났다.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탐지를 해주는 거죠.
오.
또 저희가 악성 앱을 이용해서 보이스피싱 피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악성 앱이요?
네, 그 악성 앱 안에는 전화 가로채기 기능이랑 그다음에 원격 조종 기능이 들어있거든요.
와, 요새는 진짜 너무 수법이 고도화가 돼가지고.
그래서 <laughs> 문자나 카톡으로 링크를 보내요. 근데 그 링크를 누르면 악성 앱이 설치가 되게 됩니다.
와.
이렇게 악성 앱이 설치된 핸드폰을 가지고 저희 은행 어플에 접속을 하게 되면
제삼자가 임의로 설치한 것으로 의심되는 악성 앱이 탐지되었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알림이 뜨네요?
어, 네, 알림이 뜨게 되고요. 만약에 이 악성 앱을 삭제하지 않고 그냥 이 알림을 닫기를 누르시면 삭제하지 않고 진행하겠습니까? 뭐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안내가 한 번 더 나오게 됩니다.
아, 그냥 모르고 그냥 닫기를 눌러버리면 어떡해요?
어, 이런 악성 앱을 삭제하지 않고 저희 은행 어플에 로그인을 하게 되시면 저희 모니터링 팀 이 탐지에 또 어, 걸리게 돼요.
네.
그래서 저희 모니터링 팀 직원분들이 고객님께 전화를 해서 악성 앱이 고객님 핸드폰에 깔려 있다, 지우셔야 된다, 이런 안내를 또 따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요즘같이 이렇게 사기가 빈번한데 우리 최강기업의 금융사기 대응팀에서 저희 소중한 자산을 지켜주시니까 너무 든든하네요.